네, 오늘은 cow glitter를 사용해서 예쁘게 입체 아트 하는 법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먼저 실버 화이트 컬러를 전체적으로 one coat만 하고 curing 들어갈게요. 네, cure 들어갈게요. 네, cure 됐고요. 다시 한번 two coat하고 다시 curing 들어갈게요. 네, cure 할게요. 네, 그리고 cure된 컬러 위에 이렇게 검정색 점박이 모양의 cow glitter를 전체적으로 비어있는 듯한 느낌으로 듬성듬성 올려줄게요. 이렇게 cure 됐고요. 전체 clear 젤 얇게 한번 도포하시고 듬성듬성 올려줄게요. 네, 이렇게 크고 작은 glitter를 올렸고요. 이 상태에서 cure 다시 들어갈게요. 네, cure 됐고요. 이번에는 이제 glitter를 올렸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매끈하게 overlay하고 cure 다시 들어갈게요. Curing 들어갈게요. 네, cure돼서 나왔고요. 이번에는 미경화를 알코올로 한번 닦아줄게요. 네, 이렇게 미경화를 닦았고요. 이 상태에서 미경화가 남지 않는 clear 젤이나 top gel을 사용해서 가운데 부분에 약간 모양을 내고 싶은 대로 물결로 하셔도 되고요. 어떤 모양이 됐든지 한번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네, 양을 너무 많이 해버리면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이제 모양을 먼저 그려주고요. cure 들어갈게요. 네, cure돼서 나온 상태고요. 네, 이 상태에서 저는 실버 파우더를 사용해서 한번 문질러 줄게요. 네, 그리고 남아있는 파우더를 브러쉬로 털어내시고요. 네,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clear 겸용 top gel로 전체적으로 한번 overlay를 할게요.
네, 이 상태에서 다시 큐어 들어갈게요. 네, 큐어돼서 나왔고요. 네, 이 상태에서 저는 이 파우더 올린 부분만 입체감을 주고 싶어서 약간 투명하게 유니크한 느낌으로 한번 올려볼 거거든요. 한번 올려볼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탑젤 전용 클리어젤 사용할게요. 네, 먼저 모양이 균일하진 않기 때문에 한번 올리고 그대로 쭉 이어서 반대편에 덩어리로 놓고 흐르기 전에 바로 들어갈게요. 네, 현재 이렇게 큐어가 돼서 나왔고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살짝 더 입체감을 주고 싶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올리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양쪽이 살짝 두껍기 때문에 먼저 덩어리째 놓아주고요. 가운데는 살짝 끌고 가듯이 쭉 갔다가 다시 맞은편 마무리할 때는 덩어리째 살짝 양을 조금 더 많이 해서 올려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놓고 쭉 갔다가 양이 부족하면 다시 한번 떠서 둥글게 모양 내주면서 반대편으로 살짝 몰아줄게요. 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큐어 들어갈게요. 네, 전체적으로 큐어돼서 나왔고요. 두 번 정도 올렸더니 훨씬 더 입체적이죠. 아무래도 밑에 이제 제가 파우더를 깔아놨는데 뭐 색상으로 표현을 하셔도 상관없으세요. 근데 저는 약간 유니크하고 조금 더 신비로운 느낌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파우더로 한번 표현을 해봤고요. 네, 이렇게 해서 입체감 있는 예쁜 유니크한 아트 한번 만들어 봤고요. 네, 현재 수강문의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충분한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